예, 안녕하십니까, 텐입니다. 오늘은 숏폼 어플을 함께 봐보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어플 추천을 자주 해드리진 않죠. 가끔씩 해드리는데 오늘 함께 봐볼 어플은 정말 신박한 포인트가 많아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셀러비라는 숏폼 플랫폼이죠. 소개에 앞서 제가 신박했다고 느낀 포인트 몇 개 먼저 짚고 들어가자면, 일단 이 어플은 국내 플랫폼이죠. 그동안 틱톡, 릴스, 쇼츠 등 다양한 숏폼들이 많았지만 이렇게 국내에서 론칭이 된 숏폼 플랫폼이 없었죠. 그래서인지 아무래도 저에게는 이게 눈길이 가는 첫 번째 포인트였고, 단순히 플랫폼만 만들어지고 운영이 제대로 되지 않는 게 아닌 국내 셀럽들인 블랙핑크 지수, 허니제이, T1 등 이외에도 다양한 셀럽들이 활동을 하고 있어 초반에 이 플랫폼에 생소한 사람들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었죠. 그리고 다음으로 신박했던 포인트로는 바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공유하는 크리에이터뿐이 아닌 일반적으로 콘텐츠를 시청만 해도 포인트가 쌓이는 수익 프로그램 Watch to Earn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제가 말한 이 셀러비에 어떻게 영상을 올리고 어떻게 시청을 하면 되는지, 그리고 수익은 어떻게 받는지 지금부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IT도 패션이다. 일단 어플을 설치 후 들어가서 가입을 했습니다. 회원가입 시 튜토리얼 정보들을 모두 입력하면 총 1500포인트를 지급을 해준다고 하니까 입력을 하면 좋겠죠. 앱 내 화면을 봐볼게요. 일단 홈 탭에서는 추천 게시물을 볼 수가 있고, 상단에 있는 출석 체크 탭에서 출석 체크를 하면 포인트를 받을 수 있죠. 검색 탭에서는 최근에 핫한 허니제이, 블랙핑크 지수 등 셀럽들의 영상 시청이 가능하고요. 업로드 탭에서는 업로드를 이렇게 하면 되며, 일반 게시물을 올리듯 선택하고 자르고 편집하고 그리고 글쓰고 해시태그하고 업로드를 하면 되겠죠. 또한 이벤트 탭에서는 이벤트 확인을, 그리고 My Page 탭을 보면 포인트 내역 확인이 가능한 내 지갑 탭이 있고요. 여기서 쌓인 나의 포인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포인트에 대해서 더 얘기를 해보죠. 그동안 우리는 숏폼을 자주 봤지만 이로 인해 얻는 물질적인 이득은 당연히 없었죠. 그런데 셀러비는 콘텐츠 제작, 공유를 하는 크리에이터, 그리고 시청을 하는 유저 모두에게 보상을 줍니다. 유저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동영상을 보기만 해도 포인트가 쌓인다는 게 특이점이긴 하죠. 이거를 Watch to Earn이라고 하는데요. 요즘 앱테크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데 이건 리워드뿐이 아닌 재미도 있으니까 재미있는 앱테크라고 봐도 될 것 같죠? 컨텐츠 시청, 팔로우, 이벤트 참여 등으로 유저 리액션 정도에 따라 포인트 획득이 가능하고, 이는 my page 지갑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접속 보상, 시청 보상, 리액션 보상, 참여 보상, 추천인 보상 등 유저 측면에서는 리워드 프로그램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크리에이터 측면에서 본다면 크리에이터가 업로드를 하는 개별 콘텐츠당 수익이 산정이 됩니다. 그래서 활동 내역에 비례되는 수익 정산 구조인 셈이고, 크리에이터 등급은 팔로워가 1000명 이상, 누적 업로드 60분, 누적 조회수 3만으로 타 플랫폼 대비 진입장벽이 낮죠.
그리고 활동 내용 및 컨텐츠 성과에 따라 매달 리워드 보상, 월별 성과에 따른 추가 리워드 지급을 해줍니다. 활동 내역은 팔로워 수 증가, 콘텐츠 업로드 수이고 컨텐츠 성과는 퀄리티, 조회수, 좋아요, 댓글 등의 반응, 그리고 노출 수에 따라 이루어지죠. 셀러비 유저 등급에 따라 획득 가능한 포인트 가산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리워드 프로그램을 통해 획득한 셀러비 포인트는 추후에 팬시플레이스에서 팬시코인으로 환전 후 활용이 가능한데요. 참고사항으로는 포인트 환전 과정에서 앱에서 모은 셀러비 포인트, 그걸 팬시플레이스에서 팬시코인으로 환전, 환전한 팬시코인으로 NFT 작품을 구매하거나 추후에 현금화를 하면 됩니다. 여기서 팬시플레이스는 블록체인 기반의 NFT 마켓이고 오픈 일정은 5월 중이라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셀러비라는 어플을 함께 봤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앱테크 어플들이 있었지만 요즘 트렌드에 맞게 숏폼을 보며 리워드를 얻는 형태는 저에게 굉장히 신박한 형태로 다가왔는데요. 그동안 리워드를 얻는 플랫폼은 뭔가 불안하고 안정적이지 못한 느낌을 개인적으로 받았었습니다. 그런데 이 셀러비는 국내 제작 플랫폼에 이미 많이 유명한 셀럽들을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 베트남은 물론 인도네시아 등 아시아 시장 진출도 앞두고 있다고 하니 그런 불안한 느낌을 주지는 않더라고요. 이런 시스템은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더 큰 활성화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럼 시청하는 유저도 콘텐츠를 올리는 크리에이터도 더 좋은 환경으로 이어지겠죠? 저 또한 앞으로 자주 애용할 예정인데 숏폼을 만들게 되면 업로드도 해보고 다른 분들의 영상도 시청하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궁금증이 생기신 분들은 한번 다운을 받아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팔로우 좀 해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텐이었습니다. 유바.
My damn country, give me my country, you can keep the rest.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and it don't mean a thing if it don't pass the test. If you ain't never spent a single night in jail.